고춧가루가 없어졌다?
어?
고춧가루가.
고춧가루 없어졌다고? 냉동실에, 냉동실에. 문준호님 어서오시고, 리롱롱님 어서오시고, 미스터 레전더리 hey bro. 문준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박정수님 어서오시고. 자, 잠깐만요. 지금 방송이 어떻게 나오고 있지? <clears throat> 이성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하면 안 되네. 많이 아팠으면 좋겠다 생각했어요. 너무 작나? 더 키울까요 이거? 아, 이렇게 하면 채팅을 못 읽네. 영상 차단됐죠 그거. 아, 진짜 짜증나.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게 안 보일 텐데.
이게 이렇게밖에 안 되나?
나와줄까?
응? 아니야. 잠깐만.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오케이.
셀라.
오케이. 이렇게 하면 잘 보인다. 아! 잘 보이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MARVEL FUTURE FIGHT DM 티찰라입니다. 마블 퓨처 파이트를 아껴주시는 많은 에이전트 여러분의 마음을 가득 채워줄 업데이트가 준비되었습니다. 발키리, 스컬지, 헤임달의 신규 캐릭터 3종 추가와 신규 유니폼 3종 추가, 신규 유니폼 4종일 텐데? 아, 4종 추가, 신규 컨텐츠 시네마틱 배틀 추가, 코믹스 카드 컬렉션 기능 추가. 오케이. <clears throat> 추가 내용 빠르게 한번 볼게요. 헤임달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나왔네요. 당했다, 씨. MARVEL FUTURE FIGHT 발키리, 스커지, 헤임달이 새로 추가되었습니다. 발키리가 여자고 스커지 뭐하는 애야? 스커지도 아마 여기서 빌런으로 나오겠죠. 그 다음에 헤임달. 헤임달 머리 왜 이래? 스컬지, 헤임달은 상점 영웅 상자에서 획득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섀도우랜드에서 획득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발키리는 월정액 상품 매생이네. 매생이 사야겠네. 자, 발키리 보면은 영혼의 시야, 모든 팀은 해피율 올라가는 리더 스킬이고요. 그 다음에 패시브가 치명타율 상승, 2tier 가면은 슈퍼빌런 타입에게 주는 피해량. 어? 이거 저거다. 그 누구냐 그 그 형 누구야? 광규형. 필 콜슨. 필 콜슨과 같은 능력이네요. 그리고 물리 공격력의 피해, 그 다음에 기절 2초, 피해 가드 수 3초. 이거 광규형이랑 같은 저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데려가면 필 콜슨이랑 같은 효과 내니까, 소환물 상승, 소환물 소환하고 기절. 공격력은 봐야 될 것 같은데, 공격력은 그렇게 좋을 것 같지는 않은데요. 그죠? 45%면 같은 거 아니에요, 지금? 잠깐만, 그럼 이게 만약에 필 콜슨이랑 여러분 같이 플러스 적용, 뭐라 그러냐? 중복 적용되면 개사기네? 펜달전도사님 어서오세요. 그럼 90%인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중복 적용은 안 될 것 같아요. 스커지는 2tier passive가 무적 5초, 스킬 피해량 상승, 향후 최후의 항전 스킬 사용 시, 최후의 항전이라는 게 마지막 5번 스킬이겠네요. 2히트 수의 가드 5초, 추가 출혈? 출혈이네. 스커지는 딱히 되게 눈에 띄는 그런 스킬은 없어 보이네요. 패시브 스킬도 그렇고, 속도, 모든 속도 중첩에 딱히 그렇게 눈에 띄는 건 없어요. 헤임달은 봅시다. 실명 효과에 대한 면역? 실명 효과에 대한 면역? 지금 실명이 있나요? 중복 안 될 것 같아. 중복되면 너무 사기야. 바이프로스트의 수호자. 잠깐, 이거 리더 스킬 뭐였지? 스컬지 리더 스킬도 별론데. 스컬지는 좀 안 쓸 것 같다. <clears throat> 실명이 뭐가 있죠? 실명이? 난 이해가 안 가네. 그 다음에 2tier는 스킬 피해량 25%, 추가 피해량 15. 무조건 회피를 늘어나고 받은 모든 피해량이 25% 감소. 딱히 눈에 띄는 2tier 스킬은 아니고요. 추가 출혈 피해 있고.
기절 3초. 30% 확률로 공격 빗나감. 이거 올라갈 것 같고, 모든 이게 올라갈 것 같다. 모든 공격, 모든 방어력. 액티브 패시브가 올라갈 것 같아. 이거 삼성 스킬이 이게 버프가 올라갈 것 같아요. 2초 심했다. 와, 근데 매생이급 아닌데 이거. 이거 매생이급 아닌데 솔직히. 1초마다 30% 추가 화상 피해? 화상이에요 왜? 화상 피해야 왜? 헤임달이 뭔데? 아, 헤임달은 유니버설 속성이고 얘는 컴뱃 속성이고 스커지는 발키리도 컴뱃 속성이네. 아, 발키리래. 아, 발키리가 매생이라고요? 아, 맞네. 아, 죄송해요. 발키리가 맞네. 발키리 어쩐지 발키리가 제일 좋아 보이더라. 그래, 발키리가 매생이네. 아, 그러면 제가 빨리 헤임달부터 만들어가지고 찍어서 올려 보여드릴게요. 스커지는 내가 봤을 때는 거의 그냥 바로 관짝으로 갈 것 같고, 헤임달은 매생이 한 번 더 질러야겠네. 아니, 발키리, 발키리는 한 번 더 가야겠네요. 자, 신규 유니폼 토르, 로키, 헐크, 헬라. 이건 뭐 예고했던 대로 나온 거고요. 토르, 헐크, 로키의 신규 유니폼 3종. 아, 뭐야, 망했다. 비싸잖아 얘네. 토르, 헐크, 로키가 비싸면 헬라는 그대로라는 얘긴데 얘네 1300 수정 아니야 그러면은? 아, 토르랑 헐크, 로키는 비싸네. 대신에 착용 효과가 좋답니다. 발동 HP가 80% 이하일 때 최대 생명력 2% 회복. 좋은 거야 뭐야? 아, 헐크 모든 공격력이 10%, 모든 속도 10%, 치명타 10%. 근데 토르 받은 모든 피해량의 15% 감소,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야? <laughs> 이 효과로 봐서는 근데 제가 봤을 때 별론데 스킬 변화를 봐야 돼요. 이거는 산 다음에 스킬 변화 봐야 돼.
스킬 변화를 봐야지 어떤 느낌인지 알지. 로키 거 셉터볼트 스킬의 동결 효과. 셉터볼트 스킬의 동결 효과 원래 없었나? 속임수 스킬, 속임수. 에너지 공격력 5% 15%로 늘어나네요. 자신이 소환수가 아니고 또 자신이야. 이것도 별론데. 헬라 라그나로크 15% 감소. 영웅 태백이 받는, 아, 영웅에게만. 야, 이걸 누가 사냐. 씨. 이걸 누가 사냐 진짜. 근데 어차피 할인해도, 그러니까 할인해도 그 가격이라는 거 아니죠. 누구야? 걔 누구야? 울버린 가격이라잖아요. 그럼 1300 골드, 1300 수정이란 얘긴데. 이거 근데 모든 피해량 15% 감소요? 모든 피해량이 15% 감소란 얘기죠, 뭐지. 근데 이거 봐야 돼요, 나오는 거. 왜냐면은 이게 내용이 이게 다가 아니라고. 분명히 스킬 변화가 있을 거예요. 원래 1750 수정이에요. 그러니까 그거 세일하면은 1300 수정인가 그렇잖아요. <clears throat> 신규 콘텐츠 시네마틱 배틀. 시네마틱 배틀 뭐야? 시네마틱 배틀 입장에 스테이지 선택하여 다음과 같은 전투가 준비됩니다. 늑대 사냥, 인크레더블 헐크 대 마이티, 죽은 자들의 날, 늑대 사냥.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영웅 및 유니폼 성장 상태에 따라 획득할 수 있는 보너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네. 어! 상자네, 상자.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영웅 유니폼 성장에 따라 획득할 수 있는 보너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의 대략적인 정보와 클리어 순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정된 영웅 유니폼의 여부에 따라서, 아, 유니폼이 이거 어떤 거에 따라 또 달라? 영웅인지 뭔지? 어? 영웅이면 영웅을 받나 보다. 와, 개사기꾼들. 그러면 유니폼을 올리라는 거잖아. 사기꾼들이다 진짜. 스테이지의 입장에 전투를 벌입니다. 시네마틱 배틀은 각 스테이지에 지정된 영웅으로 게임 진행하게 되며 해당 영웅은 보유 여부나 육성 여부에 관계없이 고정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 뭐야, 보유 여부나 육성 여부에 상관없다고? 스테이지 클리어 보상의 경우 지정된 영웅과 유니폼의 육성 수준에 따라 보상이 증가하며 영웅 및 유니폼의 성장에 따라 보너스 보상도 스테이지 완료 시 1회 획득할 수 있습니다. 하, 유니폼을 올리란 얘기야? 어이가 없다.
뭐 싸워서 이기는 거야 어렵지 않겠지. 멋진 카메라 연출과 함께 토르와 헐크 전투. 멋진 영상을 위해서. 시네마틱 배틀 가이드 따로 있고, 카드 뭐야? 카드 컬렉션, 카드 도감. 아, 카드 도감 좋다. 카드 도감 있어야 되는데. 잘했다. 카드 도감 잘했다. 카드 컬렉션, 코믹스 카드를 수집하여 특정 테마별. 아, 그래? 지정 효과를 또 받을 수 있어. 컬렉션 좋고. 회피율 3% 이런 식으로. 근데 로키 카드 하나밖에 없는데 무슨 로키 로키 로키야 이 사기꾼들. 카드 더 나오려나? 근데 약간 그렇게 쓸 수가 없지 않아요 이거를? 5개를 쉴드를 이렇게 다 쓸 수는 없잖아. 아니면 내가 그냥 획득만 하는 거야? 아니면은 내가 획득이야? 아, 획득인가 본데? 내가 쓰지 않아도 획득만 하면 되네. 좋다 이거. 수집만 하면 되는데요? 카드 컬렉션? 이거 카드가 보니까 내가 이거 착용이 아니고 획득만 하면 되나 보다. 컬렉션에 등록된 카드는 옵션 변경 등을 통해 소모되어도 등록된 기록이 사라지지 않는데 업데이트 이전 옵션 변경 등을 통해 소모된 카드는 등록되지 않습니다. 그렇겠지 당연히. 신화등 코믹스 카드를 획득해야 카드 컬렉션에 등록되는. 오, 괜찮네. 나쁘지 않은데? 근데 처음 보는 카드인데 로키 카드는? 지정된 카드를 모으면 컬렉션 완성 버튼을 눌러서 카드 컬렉션 효과를. 아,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약간 현질 유도인데 이것도? 새로운 카드 나올 것 같은 느낌이다 지금. 새로운 카드 나올 느낌이다 지금. 도감에서 코믹스 카드를 선택하면 해당 카드를 획득할 수 있는 곳을 확인할 수 있대. 와, 이것도 많이 좋아졌네. 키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토르 유니폼은 살 수 있죠 그래도. 유니폼 3개 살 수 있겠다. 2개인가? 3개 살 수 있겠다. 얼마 있지? 아, 2800밖에 안 되네. 하나, 2개밖에 못 사겠다. 특수장비 개선은 뭐야? 특수장비 강화할 때 넣을 수 있는 재료의 수가 최대 10개로 늘어난다고? 아, 등급에 따라 선택해서 넣을 수 있다고? 특수장비 뭐 강화하는 거 개선하는 것 같은데? 이소 빠른 강화 개선. 이소도 이렇게 선택해가지고 빠른 강화 개선 가능하고요. 신규 특장 뭐야?
신규 특장 CTP가 뭐야? 신규 특수장비 특수임무는 히든 루트를 통해 낮은 확률로 획득하거나 부스트 포인트 2단계 추가 보상 혹은 특수장비 상자 등을 획득할 수 있다고? CTP? 특장이 새로 나오겠네. 기타 게임 개선사항. 기타 게임 개선사항은 그렇고. 일단 뭐 가장 큰 개선사항 같은 경우에는 카드 컬렉션이라는 게 추가되고, 뭐 특장에는 뭐 딱히 뭐 없고, 그 다음에 요 시네마틱 모드? 뭐라 그랬지? 시네마틱 배틀, 요거 추가돼가지고 여기서 뭔가 보상을 좀 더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유니폼 4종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새로운 누구냐, 새로운 신규 캐릭터 3개 추가, 요 정도가 되겠네요, 여러분. 간단하게 정리하면. 자, 일단 여러분 방송 여기서 잠깐 멈추고요. 이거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방송 이따 켤게요.